누구를 만나든 첫마디가 품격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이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는 첫인상이 그 사람의 인생을 보여주는 거울처럼 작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를 만나든 이 말부터 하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당신의 품격을 높이고 인간관계를 훨씬 따뜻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반갑습니다. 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잘 쓰지 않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지인에게 혹은 처음 만난 이웃에게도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환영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순간 사람은 상대에게 더 큰 호감을 갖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눈을 바라보고 미소를 띠며 반갑습니다를 또렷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때 억지스러운 웃음이 아니라 진심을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잘 지내셨나요? 입니다. 이 말은 상대의 삶을 존중한다는 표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누군가가 내 안부를 물어봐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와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안부 인사가 노인의 우울감 감소에 큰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한 노년 연구에서는 정기적으로 안부를 나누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행복지수가 삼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 시장에서 마주친 상인에게도 잘 지내셨나요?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상대는 당신을 따뜻하고 배려 깊은 사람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도와드릴까요? 입니다. 작은 도움 제안이지만 이 말은 상대방의 마음에 큰 울림을 줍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서로 돕고 사는 정이 점점 줄어드는 사회에서 더욱 귀하게 들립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짐을 드는 이웃에게 혹은 길을 묻는 낯선 사람에게 제가 도와드릴까요? 라고 건네보세요. 서울대학교 사회복지학 연구에서는 작은 도움의 제안이 도움을 받은 사람뿐 아니라 도운 사람의 행복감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실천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 삼 초 용기만 내면 됩니다. 그 순간 당신의 품격은 한층 높아지고 관계는 깊어집니다. 네 번째는 고맙습니다. 입니다. 감사의 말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강력한 접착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는 쉽게 잊어버립니다. 배우자, 자녀, 친구에게 고마워 한마디 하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따뜻해집니다. 하버드대 행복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세 번 이상 감사 표현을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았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번 이상 고맙습니다를 의식적으로 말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다섯 번째는 당신 덕분입니다. 입니다. 이 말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 공을 인정하는 최고의 표현입니다.
특히 연륜이 쌓일수록 내가 해냈다는 말보다 당신 덕분이라는 말이 더 큰 품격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식사 후에 덕분에 좋은 자리였습니다. 일을 마친 뒤 당신 덕분에 수월하게 끝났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상대는 존중받았다는 깊은 감동을 느낄 것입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공로 인정이 관계를 지속시키는 핵심 요소라고 강조합니다. 이 다섯 가지 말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누구를 만나든 습관처럼 꺼내놓으면 당신의 삶은 훨씬 더 따뜻하고 풍요로워집니다. 오늘부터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만남에 반갑습니다를 안부에 잘 지내셨나요? 를 필요할 땐 도와드릴까요? 를 일상 속엔 고맙습니다를 마무리에는 당신 덕분입니다를 이 말들이 쌓일 때 당신의 인간관계는 한층 단단해지고 주위 사람들은 당신을 품격 있는 어른으로 존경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지만 품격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단 한마디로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인사로 채워지길 응원합니다.